지난주 우리는 예일 대학의 경제학자 스티븐 로치가 세계 일 차 기축통화로서의 미국 달러의 엄청난 특권의 시대가 끝나가고 있다 고 경고한 것을 보도했다. 로치는 주류 사회에서 달러의 종말에 대해 경종을 울리는 유일한 사람이 아니다. 지난주 발표된 성명에서 구겐하임 투자의 스콧 미너드 수석 투자 책임자는 현재 전 세계가 미국 달러의 가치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는 징후는 없지만 달러가 서서히 세계의 기축 통화로서 시장 점유율을 잃어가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 그리고 그는 금을 사는 것이 달러의 하락을 상쇄하는 열쇠라고 말했다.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정부 적자에 대한 재정 지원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미 달러화는 지배적인 세계 기축 통화로서의 위치에 대한 부정적인 추측의 위험에 처할 수 있다. 금에 투자하는 것이 이러한 추세를 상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대유행하기 전에도 피터 쉬프는 다가오는 달러 위기에 대해 경고하고 있었다. 그는 지난 구월 알티와의 인터뷰에서 미국의 재정 낭비가 달러를 떨어뜨릴 것이라고 경고했다. 지난 몇 년 동안 이것을 가능하게 해준 것은 세계가 일 차 기축통화로 미국 달러를 보유하고 미국인들과 미국 정부에게 계속해서 돈을 빌려주어 우리가 우리의 수입 이상으로 살 수 있도록 하려는 의지였다. 우리는 우리가 돈을 지불하지 않는 거대한 정부 프로그램을 가질 수 있고 우리가 생산하지 않는 모든 종류의 상품을 소비할 수 있고 우리는 저축하거나 생산하지 않고도 소비와 부채에 기반한 경제에서 살 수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위해 그렇게 해주었다. 그리고 저는 이것이 끝이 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달러 가치가 폭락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달러가 붕괴될 때 미국의 힘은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인들은 우리가 우리의 기반 시설을 넓혀왔다는 현실에 대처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수입 이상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수년간의 난폭함에 대한 심판의 날이 올 것입니다. 전례 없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의 화폐 발행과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미국 정부의 엄청난 대출과 소비 급증은 이 과정을 하이퍼드라이브에 집어넣었다. 지난 삼월 피터는 팟캐스트 방송에서 나는 우리가 금 가격의 큰 붕괴, 채권 시장의 붕괴에 매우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다. 미너드 장관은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대한 부양책을 거의 마무리하지 못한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했다. 경제가 회복되고 있다는 일부 징후에도 불구하고 그는 장기적인 경기 침체를 예상하고 있다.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는 앞으로 몇 달, 몇 년간 수많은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대유행병과 장기적인 흉터 효과를 다룸에 따라 경제적 생산량은 앞으로 몇 년간 잠재력보다 낮게 유지될 것이다. 추가적인 도전 과제는 올해 삼조 달러를 초과할 미국 연방정부의 예산 적자이며 이는 더 큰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지출이 곧 끝날 것이라는 조짐도 없이 불과 이 개월 만에 국가부채에 이조 달러를 추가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일조 달러 규모의 인프라 법안을 내놓았다. 미너드 국장은 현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의 양적 완화 프로그램으로는 대규모 적자를 메우기 위해 필요한 정부 차입금을 모두 흡수하기에 충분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부가 재정적으로 필요로 하는 것을 감안할 때 다음 큐이 프로그램은 월별 구매 측면에서 이전의 어떤 큐이 라운드보다 더 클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의 매입 속도 하루 육십억 달러 또는 매달 약 천이백오십억 달러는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월간 순 T-bill 발행은 말할 것도 없고 남은 기간 동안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매달 천칠백억 달러의 순 재무부 쿠폰 발행을 흡수하기에는 불충분하다. 단지 재무부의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는 매년 최소한 이조 달러의 자산 구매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는 또 언젠가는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며 부정적인 금리의 망령을 불러일으켰다. 미네드는 폭풍우를 견뎌내기 위한 최선의 전략은 금을 사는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중앙은행도 같은 이유로 금을 축적한다고 지적했다. 금의 축적은 역사적으로 위기의 시기에 책임 있는 정책 대응으로 여겨져 왔다. 이것은 장차 정책적 선택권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를 포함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거의 삼만 오천 톤의 금을 보유하고 있다. 한 중앙은행은 심각한 위기 상황에서 점점 더 가치가 높아지는 자산으로 외환 보유고를 지탱하기 위해 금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수년간 투자자들에게 금을 사라고 권유해온 피터의 말에 동의한다. 최근 트윗에서 시는 상황의 긴급성을 재차 강조했다. 당신이 할 수 있을 때, 당신의 것을 제거할 수 있을 때, 금을 사거나 좋은 가치에 투자하거나 배당금을 지불하는 외국 주식을 달러의 바닥이 떨어지기 전에 살 수 있다.